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은 말씀 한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네, 왠지 이렇게 인사해야 될 거네. Hi, HI 막 이렇게 한번 하고 싶네요. <laughs> 오늘 말씀이 예레미야 31장 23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계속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이 메시지가 등장하고 있거든요. 오늘 말씀에서 25절에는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피곤한 우리의 마음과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는, 상쾌하게 하시는, 만족시켜 주시는 먼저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어제의 일이 오늘 영향을 끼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저는 아이들과 함께 이제 잠자기 전에 예전에는 책을 계속 읽어줬고 이제 요즘에는 가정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하루에 있었던 일 나누고 그리고 말씀 큐티한 거 나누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 아이들이 3명이다 보니까 이 녀석들이 이제 장난이 엄청 점점 심해지고 셋째가 특히 이제 형들이 하는 거 다 따라하려고 하고 자기가 꼭 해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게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가정예배를 이렇게 진행하고 그리고 가정예배 한 걸 기록으로 좀 남겨놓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진행하기가. 그래서 그런 낙심한 마음이 오늘 아침까지도 계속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제 학교와 어린이집에 등원을 시켜줘야 되는데 막 그것조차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화가 나고 마음이 계속 불편하고 그러면서 패배의식에 사로잡히게 된 저의 모습을 보게 됐어요. 모든 것이 귀찮게 여겨졌고 정말 짜증이 막 나고 그랬어요. 아침에 아이들 데려다 주면서도 어제 가정예배 때 너무 아빠 마음이 힘들어서 지금도 내 마음이 어렵고 불편하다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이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요. 30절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서 새 언약을 맺으리라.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새 언약, 과거의 언약은 하나님이 모세와 언약을 맺으시면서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새겨주셨는데 33절에 이제 새 언약은 어디에 새기시느냐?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돌판에 기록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어딜 가든 그 말씀은 약속을 기억할 수 있도록 마음에 새겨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약속하시죠. 저에게 어떤 소망이 있냐? 이렇게 낙심하고 실망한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소망을 발견하게 됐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40절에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체와 재가 있는 기드론 시내 이 골짜기, 여기는 쓰레기 버리고 시체 버리고 더럽고 막 가까이 하고 싶지 않고 부정하고, 시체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부정한 거예요. 그런 곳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냐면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하나님이 거기를 회복시켜 주시면 사람들이 아무리 더러운 곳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의 거룩한 곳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 마음이, 제 상태가 어제의 일들, 그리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잘 선택하고 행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패배감에 사로잡히고 다 하고 싶지 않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그만 싸우고 싶고 낙심이 되고 낭망이 되고 내 자신에게 너무나 실망이 되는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회복시켜 주겠다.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너의 낙심한 마음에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내가 너의 피곤한 심령을, 연약한 마음을 회복시켜 주겠다. 너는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너는 여호와의 거룩한 사람이니라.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면 우리 마음이 상쾌함을 얻고 만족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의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실패한 그 패배의 요소 때문에 낙심이 될 수 있어요. 저처럼 아 정말 그냥 그만하고 싶네, 안 하고 싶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 약속하시죠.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우리 마음판 가운데 새겨두신, 누가 새겨주셨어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잖아요. 성령님 의지해서 주님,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저 멀리 어디 돌판의 것이 아니라 오늘 내 마음 가운데 새겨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능력을 믿고 내 힘으로 하지 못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